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와이드 모델 가람입니다. 앞으로 저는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취미생활을 위해서 재미있는 취미 맛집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늘 그 첫 번째로는 내가 평생 해도 괜찮을 취미, 그리고 직업으로 가져도 괜찮은 취미, 그리고 또 무엇보다 좀 있어 보이는 취미는 짜잔! 가죽공예입니다. 가죽공예는 온라인으로 키트를 사서 혼자서 해보셔도 좋지만 확실히 좀 배워보기 위해서 오늘 one-day class에 방문해 볼 거예요. 제가 구매해서 해보는 거랑 one-day class를 하는 거랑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얼마나 쉬운지, 혼자서 해볼 만한 취미인지 한번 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늘 뭘 만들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교정을 해가지고 발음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차차 나아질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여권 케이스 이거 만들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로 할게요. 이 제품으로.
그대로 해드릴까요?
네.
네.
사람들 많이 오나요? 이거 취미 하러? 주기적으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선물용으로 한 달에 몇 번씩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남자분들이 많이 오나요? 아니면 여자분들이 많이 오나요?
거의 여자분들 비중이 높아요. 여기 쇠 문제는 이렇게 가위에다 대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칼은 최대한 짧게 잡아주시고요.
네. 이거 실패해서 잘못 자르는 사람 없어요? 너무 힘이 세가지고 막 종이 자르는 거 아니에요?
여기를 너무 힘주지 말고 살살 자르면 된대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를 취미생활로 할 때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이걸 취미생활로 했을 때 좋은 점?
마음의 안정?
가죽공예를 했을 때? 마음의 안정?
네. 딴 생각이 안 들어요. 저도 처음에 취미로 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직업으로 이렇게 전환하신 거예요?
네.
잘 잘라야 돼. 마지막. 어떡해. 종이 잘랐어. 종이 잘랐어. 종이를 잘랐어. 그냥 난 내 거 가질래. 이렇게 하면. 커플끼리 와가지고. 그런 경우 없었어요?
또
난 내 거 가질래. 너 거 네가 해. 이렇게.
감시를 많이 하세요.
잘 만들어. 이렇게. <laughs> 똑바로 해. 지금 이 순간만큼은 가죽 장인이에요. 드디어 완성됩니다. 이제 6시에 왔는데 9시가 돼서 끝났어요. 완성! 이제 집에 갑시다. 짠! 끝났습니다. 밤이 돼버렸네. 집에 가자. 짠! 여러분, 제가 드디어 장장 3시간에 걸쳐서 여권 케이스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담아서 주셨고요. 마감까지 전부 다 깨끗하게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여권을 이렇게 수납할 수가 있고 다른 카드나 영수증 같은 거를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퀄리티도 가죽도 꽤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드디어 평가의 시간이 왔습니다. 첫 번째, 접근성. 가죽공예 키트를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해보실 수도 있고, 수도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클래스를 방문해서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접근성에서는 별 5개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난이도. 가죽공예를 시작할 때 참고 영상이나 자료가 되게 잘 되어 있거나 이해가 빨리 잘 될 수 있도록 잘 구성이 되어만 있다면 저 온라인 키트로 한번 도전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하게 한 번은 이렇게 코칭을 받으면 선생님이 없이도 온라인을 통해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한두 번씩 클래스를 들어보면은 더 쉬워질 것 같아요. 세 번째, 초기 시작 비용은 제가 알아봤을 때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비용이 들더라고요. 온라인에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면 가방 하나를 만들 수가 있고, 오프라인 클래스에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면 키링에서 조그마한 지갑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만든 건 8만 원 정도의 여권 케이스였어요. 3시간 동안 제가 그 1대1로 온라인 클래스 현장을 사용하고 선생님이 저만 이렇게 코칭을 해주셨기 때문에 비싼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별 4개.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직접 만들고 선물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의 제품을 또 남길 수 있어서 가장 좋았고, 또 복잡한 생각 안 하고 집중을 해서 하다 보니까 마음도 차분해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두구두구두구 총점은 별점 4개. 가성비 취미인 것 같아요. 꿀잼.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선물할 건데 과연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그럼 다음 취미로 뵙겠습니다. 안녕!